황교안 법무부 장관 총리 후보자 지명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새 총리 후보자로 지명되었습니다. 황교안 후보자는 박근혜 정부의 최장수 장관을 역임하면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잘 이해하고 실천해온 분입니다. 또한 법무부 장관 임명 당시 인사청문회를 거친 만큼 이미 도덕성과 자질 능력 등이 검증된 바 있습니다. 이제는 총리로서 법치주의 확립을 기반으로 국가개혁과 부정부패 척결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성공적으로 이끌 것으로 기대합니다. 아무쪼록 황교안 후보자가 대통령의 신임이 두텁고 국민의 기대가 큰 만큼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국민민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랍니다. 새누리당은 철저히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 앞으로 있을 인사청문회에 임할 것입니다. 야당 또한 정치 공세적 청문회를 지양하고 청문회 본연의 취지를 살릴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해 주시... 다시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야당 또한 정치 공세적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하겠습니다. 야당 또한 정치 공세성 청문회를 지양하고 청문회 본연의 취지를 살릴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